이런 식으로 티엔티가 터지기 직전 위에 모루를 두게 되면 이런 식으로 폭발을 무시하는데요. 그렇다면 과연 이 강력한 티엔티들도 모루가 버텨낼 수 있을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자, 일단 시작은 간단하게 오백 배 티엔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그 결과는? 오! 야, 이걸 버틴다고? 그렇다면 아까 그 티엔티보다 위력이 몇 배인 이 핵 티엔티는 어떨까요? 과연 그 결과는? 어? 뭐야? 아니, 터지긴 터졌는데 주변에 있던 모루랑 모래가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엄청나게 강한 만배 티엔티는 어떻게 될까요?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결과는? 모루가 저 엄청난 폭발력을 견뎌낼 것 같다면 구독을, 견뎌내긴 개뿔 그냥 상상조각이 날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개이득. 터지는 소리는 났거든요? 어? 와! 아니 그 아까 오백 배 티엔티는 버텼으면서, 야, 이거는 그냥 부셔지네. 역시 핵은 핵이구만. 과연 엔더드래곤이 이 지옥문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아이고, 너무 궁금한데? 한번 바로 해볼게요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거대한 포탈을 준비해봤고요. 엔더드래곤이 들어갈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. 그렇지. 자, 들어가자. 에? 자꾸 꺾네 이 새... 아니 이 자식 이거 여기를 올 생각을 안 하는데? 어, 그렇지. 들어간다. 간다 간다. 아, 왜 자꾸 꺾고? 어, 뭐야? 아, 그냥 부셔버리나? 어, 뭐야? 아, 엔더드래곤이랑 지옥 포탈이랑 다음에 지옥 포탈이 부셔지네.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. 이런 식으로 설치하면 어떨까? 안 가. 오, 뭐야 뭐야 뭐야? 아, 이것도 그냥 부셔버리는구나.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. 그냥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포탈을 이어주는 이 모드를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? 과연 네가 이러고도 지옥을 안 갈 수 있을 것 같아? 자, 이러면 어쩔 거지? 엔더드래곤 지옥에 갈 수밖에 없을 텐데. 엔더드래곤이 지옥에 갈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지옥에 가기는 개뿔 말도 안 되는 버그가 일어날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개이득. 어, 들어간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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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뭐야? 엔더드래곤이 분신술을 하는데? 아니 이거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거? 과연 이 내구도 일인 내구성 이백오십오 네더라이트 곡괭이랑 그냥 금 곡괭이랑 어느 게 더 빨리 부셔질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자, 일단 내구도 일에 내구성 이백오십오 네더라이트 곡괭이입니다. 과연 그 결과는? 나와 나와 나와. 제가 계속 해봤는데 일단은 두 세트 반 넘게 캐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. 그렇다면 금 곡괭이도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몇 개까지 캘라나? 그 결과는? 아, 잠깐만, 지금 살짝 했는데도 지금 내구도 지금 거의 다 날라갔거든요? 어, 그냥 네더라이트 곡괭이가 개찌발라는데. 그렇다면 궁금한 게 있지. 과연 도끼도 똑같을까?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좀 밸런스를 맞춰서 철도끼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철도끼 먼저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냥 뒤지게 많이 캘 수 있고요. 그렇다면 금도끼는? 금도끼가 더 빨리 부셔질 것 같다면 구독을, 금도끼가 철도끼보다 더 단단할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개이득. 간다.
뭐야 이게? 아니 벌써 없어졌네? 그러면 진짜 개쓰레기! 과연 엔더월드에 이런 식으로 물, 용암, 그리고 bedrock이 있다면 과연 엔더드래곤은 어떻게 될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엔더드래곤 넌 뒤졌어. 자, 일단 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그 결과는? 자, 그 결과는 뭐야? 어? 엔더드래곤 데미지를 안 받는데? 아, 데미지를 그냥 안 받네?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. 그렇다면 용암은 어떨까? 용암은 데미지를 받겠지? 자, 데미지를 받아야 될 텐데. 아니 잠깐만, 피가 안 나는데 이것도? 너무 말짱하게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? 아주 용암 데미지를 개무시를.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. 과연 bedrock은 어떨까? 낑겨서 뒤지겠지? 진짜로 엔더 드래곤이 bedrock에 껴서 뒤질 것 같다면 구독을, bedrock에 껴서 뒤지기는 개뿔 그냥 개무시를 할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개이득. 과연 그 결과는? 자, 이제 데미지를 받... 아니 잠깐만, 데미지를 또 안 받는데? 아니 여기 지금 bedrock 아니거든요? 아니 그냥 잘 날아다니네. 뭐야 이거? 어? 아니 잠깐만, 아니 잠깐만, bedrock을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거? 오늘은 이 엔더월드에서 오백 배 핵 만배 티엔티까지 터쳐볼 겁니다. 과연 엔더드래곤과 엔더월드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오백 배 티엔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백 배는 버티겠지? 과연 그 결과는? 오! 뭐야? 잠깐만, 엔더드래곤 죽었는데? 야, 이거 오백 배인데 죽으면은 나머지는 얼마나 세다는 거야? 자, 다음은 이 nuclear 티엔티, 핵 티엔티입니다. 그 결과는? 엔더드래곤 긴장되지 지금? 터지나? 어? 뭐야? 와, 이번엔 버텼어. 근데 아, 이런 식으로 도트딜이 들어가네. 그리고 화면이 노래졌습니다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만배 티엔티는 어떻게 될까요? 만배 티엔티니까 이거 엔더월드가 자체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정말로 만배 티엔티가 엔더월드까지 다 없애버릴 것 같다면 구독을, 엔더월드는 개뿔 그냥 제 컴퓨터가 고장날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결과는? 어? 야, 면상 앞에서 터졌는데? 어! 와, 이거 뭐야 이거. 야 잠깐만. 와, 여러분들 이거 거의 뭐 케이크 마냥 없어졌는데요? <laughs> 마인크래프트 블럭들에는 이런 식으로 틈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작아진다면 과연 이 틈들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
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
자, 먼저 침대 밑입니다. 그 결과는 간다. 오오오, 야, 이게 들어와지네. 그렇다면 이 상자 사이는 어떨까? 과연 그 결과는? 어? 잠깐만. 아, 이렇게는 들어가지는데 이 사이에는 안 들어가지네. 그렇다면 여기서 더 크게가 준다면 들어갈 수 있을까? 어! 들어가진다. 야, 이게 들어와지네? 야, 그러면은 이런 다락문 사이 공간도 들어갈 수 있겠지? 어, 뭐야? 왜 여기에는 안 들어가죠? 아주 물리법칙을 개무시를. 그럼 이 철창도 안 들어가지는 건가? 와, 이게 안 들어가지네. 그럼 이 모루 사이도 안 들어가지는 건가? 어? 이건 들어와지네? 그럼 이 진짜 이 미세한 틈 사이도 들어가지나? 잠깐만, 이것도 크게 줄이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진짜로 좁은 틈 사이로 제 캐릭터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틈 사이로 들어가기는 개뿔 팔 겁나 쪄서 못 들어갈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개이득. 아, 이 크기도 약간 좀 모자른데? 조금만 더 작아져 보자. 들어가지나 이거? 어? 와, 이게 통과가 되네. 와, 이런 식으로 엔드 수정은 화살이 닿으면 폭발하잖아요. 그렇다면 이런 블럭들도 과연 폭발을 시킬 수 있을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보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안 터질 것 같은데 그 결과는 응, 안 부셔져. <laughs> 그렇다면 블럭 처리가 되는 모래는 어떻게 될까요?
그 결과는
뭐야, 이것도 안 부셔지네? 자, 그렇다면 이 같은 엔더에 살고 있는 이 드래곤 알은 어떻게 될까요?
과연 그 결과는
어, 너는 안 될 줄 알았어? <laughs> 그렇다면 이 플레이어한테 데미지를 주는 이 점정석은 어떻게 될까요? 이거는 화살 같은 거랑 똑같이 플레이어한테 데미지를 주니까 제가 봤을 땐 터질 것 같거든요?
그 결과는
어? 뭐야? 야, 이게 멀쩡하다고? 그렇다면 블럭 처리도 되면서 플레이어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이 모루는 어떻게 될까? 진짜로 이 모루가 엔드 수정을 부셔버릴 것 같다면 구독을, 엔드 수정을 부셔버리기는 게 뿔, 그냥 진짜 노잼으로 엔드 날 것 같다면 <laughs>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결과는 진짜 걔 노잼으로 끝난. 과연 이 눈덩이에 이런 식으로 밀어내기, 날카로움, 힘, 인챈트가 이백오십오씩 박혀있다면 과연 눈덩이는 강력해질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자, 일단 밀어내기 이백오십오 눈덩이입니다. 야구선수와 눈싸움을 하면 안되는 이유. 멀리 안 간다. 잘 가고. 뭐야, 끄떡도 없네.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. 날카로움 이백오십오 눈덩이는 버틸 수 있을까 너가? 과연 그 결과는? 어? 아니, 이것도 안 죽는다고? 하지만 이건 죽지롱. <laughs> 그렇다면 궁금한 게 있지. 과연 이 힘 이백오십오 눈덩이는 한 방에 죽일 수 있을까요? 그 결과는? 어? 아니, 이게 안 된다고?
꼴값이랑 꼴값은 다 떨더만 별거 없네요.
너 그 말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
후회할 게 뭐가 있어요? 그냥 약해 빠졌는데.
눈덩이로 이 마을 날아가는 꼴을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
해볼 수 있으면 해보시든가.
지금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누르면 제가 엄청난 눈덩이를 받게 됩니다. 한 번만 부탁드려요. 구독도 누르면 개이득. <laughs> 자, 여기 엄청난 눈덩이가 있는데요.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죠.
하메 하메.
이런 식으로 영 점 일 픽셀의 블럭들이 저를 낙사 데미지로부터 지켜줄 수 있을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자, 일단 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살아남으면 대박인데. 그 결과는, 오! 야, 이거 어떻게 살았냐? 과연 이 가루눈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?
그 결과는 어떻게 살아남는 거야?
어, 아니 이거 어... 자, 그렇다면 이 꿀블럭 너도 날 살릴 수 있을까?
그 결과는
오! 자, 이것도 살아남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거미줄 일 픽셀도 저를 살릴 수 있을까요? 정말로 저 거미줄이 저를 살릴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저를 살리기는 게 뿔 도움이 하나도 안 될 것 같다면 <laughs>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개이득. 아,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죽을 것 같긴 한데.
그 결과는
아, 잠깐만. 과연? 오! 뭐야? 와, 이걸 사네? 과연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 크기가 점점 커진다면 워든을 한 방에 죽일 수 있을까요? 궁금해서 가져와봤습니다. 자, 일단 당연히 안 될 건 알지만 일반 크리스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워든의 운명은 과연?
응, 안 죽어.
자, 그렇다면 이 중간 크기 크리스탈은 어떻게 될까? 이거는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그 결과는, 어? 뭐야, 뭔 일이 일어, 뭐지 이거? 마크가 고장이 났는데요? 아니 폭발력이 얼마나 크면은 워든이 죽고 이 세계가 지금 멈춘 거야. 컴퓨터야 미안해 제발. 자, 재접속을 했는데 한 이 정도의 폭발력을 가졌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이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? 한 이 정도 크기니까 엔더 드래곤 정도는 소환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자, 엔더 드래곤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더 드래곤이 한 방에 죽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엔더 드래곤이 한 방에 죽기는 개뿔 그냥 제 컴퓨터가 박살이 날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개이득. 자, 과연 엔더 드래곤의 운명은?
그 결과는?
자, 일단 서버가 멈췄고요 또. 오! 잠깐만, 뭐야! bedrock이 뚫렸는데? 와, 이거 레전드네.